아. 후회하고 있어요. 우리 다투던 그날 괜한 자존심 때문에 끝내자고 말을 해버린 거야. 금방 볼 줄 알았어. 이재현 날 찾길 바랬어. 허나 며칠이 지나도 아무 소식조차 없어. 제 목소리가 들려요? 제 목소리 들리나요? 이재현 이젠 알아 내 고집 때문에. 들려요? 아, 잘 들린다고? 이재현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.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. 너를 가진 사람 나밖엔 없는데 제발 나를 떠나가지 마. 이재현. 네. <laughs> 이렇게 혼자서 응원도 하느라 바빴네요.